네, 안녕하세요. 한국첨단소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하락 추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데 그러면 언제쯤 도대체 바닥을 잡아줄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그 종목에 대해서는 분석 영상 꾸준히 올려드리니까 우리 한국첨단소재 주주분들 이거 좋아요 누르는데 일 초도 안 걸리니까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앞전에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이제 대장주로 떠오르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였던 종목인데 또 최근에는 주가가 좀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양자 컴퓨터 관련 이슈가 미국에서 또 엄청나게 화제가 되면서 이 테마 자체가 이제 미국 증시에서 국내 증시로 넘어왔는데 이거 뭐 관련된 이슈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양자 컴퓨터 같은 대표적인 기술 테마가 주목받을 수 있는 시장 환경이 아니에요. 뭐 앞전에는 워낙 또 많이 올라갔으니까 이 올라간 거에 대한 조정이 나오긴 했는데 최근에 한 삼월 달에 또 이 하락 추세 끊어내고 한 번 더 올라가려고 시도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미국 이제 나스닥 차트를 보면요, 여기서부터 이월 달부터 지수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엄청나게 이렇게 내려오다 보니까 지금 뭐 미국 증시에서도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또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기는 시장 환경 자체가 지금 조성이 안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저는 이제는 좀 내려올 만큼 내려왔다라고 보이거든요. 이게 하락이 좀 진정이 되면 그동안 좀 많이 내렸던 이 기술주들 있죠. 다시 올라와요. 그러면 이제 미국 증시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좀 반등이 나오면 뭐 이 한국첨단 소재도 이 양자 컴퓨터 관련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다시 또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원래 이 종목이 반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또 세게 올라가요. 그래서 앞전에도 뭐 상한가도 이제 어렵지 않게 나왔고 또, 또 추가 상승도 이어지면서 이제 바닥 한 번만 잘 잡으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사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인데, 그럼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건 뭐냐? 이 하락 추세를 이어오다가 이 하락 추세가 끊어지는 지점 있죠. 자, 요럴 때 한번 공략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락 추세 이어오다가 이 하락 추세가 끝나는 지점, 여기서 이제 상방으로 돌려놓는 그런 흐름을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 구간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자, 제가 이렇게 파란색 선을 그어놨어요. 자, 그런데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게 앞전에도 급등 나왔다가 이렇게 내려가죠. 그러면 파란색 선 찍고 급등, 그 다음에 또 내려오다가 요 파란색 선 닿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또 급등하죠. 자, 그러면 만약에 내려오다가 이번에도 파란색 선을 찍었는데 여기서 하락이 멈춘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시 이 앞전과 같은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뭐 일단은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 타점이나 뭐 저가 매수 타점 잡아볼 수 있는데, 이제 올라갈 때는 앞전처럼 이런 엄청난 상승을 조금 기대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고점 자체가 점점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자, 여기서 이제 급등 잡으면 이 고점의 추세선 있죠? 이 추세선의 상단까지 한 육천오백 원까지는 한번 반등을 노려볼 수 있다.
그래서 뭐 지금 가격 기준으로 한 상한가 한 방 정도 시세는 우리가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뭐 여기를 뚫어낼지 말지는 그때 가서 이제 이슈가 얼마나 세냐에 따라서 또 추가 상승 노려볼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아니면 팔, 구 타점을 다시 잡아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종목을 이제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이 바닥 타점을 잡아내는 게 진짜 중요하다. 자, 지금은 이제 이 종목 흐름 자체가 앞전처럼 무작정 올라가는 흐름은 아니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냥 무난하게 가만히 사놓고 기다려서 되는 종목은 아니다. 우리가 바닥 나올 때는 저가매수 타점 잡아놓고 그 다음에 수익 줄 때는 먹고 나오고, 이거 이제 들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종목들도 추매를 한번 잘하면 평단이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 분명히 탈출할 수 있는 기회는 줄 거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상승 나올 때 또 세게 올라가니까. 그리고 또 우리가 이 종목을 볼 때는 이렇게 거래가 좀 많이 비어 있을 때 봐야 돼요. 자, 지금처럼 내려오다가 거래가 많이 비어 있으면 또 이제 올라갈 때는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이 바닥 타점 한 번만 잘 잡아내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그렇지만 이 이동평균선 오일선 이렇게 하회하다가 내려오다가 이 오일선을 뚫어내주는 시점 있죠. 이 오일선을 위로 뚫어내주는 시점. 그러면 이제 단기 추세가 상방으로 전환이 된다라는 얘기니까 우리가 그 신호가 떴을 때 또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내면 된다. 얘는 또 이제 완벽하게 바닥이 확실하게 잡힐 때까지는 약간은 또 이제 지켜볼 필요는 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 파란색 선 바닥에 굉장히 가깝고 또 바로 여기서부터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우리가 잘 보고 있다가 이 급등 신호가 뜨면 그때 우리가 또 진입을 해보면 된다. 그래서 아무래도 한국첨단소재는 지금 이제 매매하기가 쉬운 구간은 아니에요. 이 추세 자체가 지금은 이제 앞전처럼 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하냐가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다. 그래서 제가 물론 이제 이 타점이 나오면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긴 하는데 아무래도 이런 종목들은 사실 타점을 영상으로는 못 잡아요. 왜냐면 제가 말할 때랑 그리고 여러분들이 영상을 또 확인을 하고 이제 볼 때랑 이 가격의 차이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타점이 딱 떴는데 우리가 지금 매수해야 되는데 이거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면 늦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은 한국첨단소재 주주분들은 이제 영상 올려드리기 전에 타점 나오면은 바로 또 따로 챙겨드린다. 자, 그래서 이 종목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부터 잠깐 한번 집중해 보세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한국첨단소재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국첨단소재 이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나오면 제가 이 타점들 실시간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이 타점뿐만 아니라 한국첨단소재의 또 중요한 이슈들 있죠. 양자 컴퓨터 관련 이슈라든지 이 종목이 왜 오르고 왜 내리는지, 자, 이런 부분들도 제가 정리를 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한국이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두세요. 그러면 저한테 문자 보내두신 분들 제가 한국첨단소재 주주분들이라고 저장해놨다가 우리가 한국첨단소재를 매매한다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들 그리고 타점들까지 요거 다 문자로 챙겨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앞전에도 제가 이제 한국첨단소재 여기서 타점 나왔을 때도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다 챙겨드렸거든요. 그래서 이거 잠깐 한번 보여드려보면 이거 이제 한국첨단소재 문자 보내드렸던 건데, 자, 삼월 십삼일 날 목요일 날 제가 한국첨단소재 오천오백 원 들어가 볼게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첨단소재가 이제 급등 나온다. 그리고 이제 거래대금 상위 종목 중에 제일 세게 올라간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이제 당일날 상한가 찍었어요. 자, 이제 그러고 나서 제가 또 삼월 십칠일 날, 자, 월요일 날 이제 한국첨단소재 매도할게요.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 나오네요 라고 또 이제 매도 타점도 잡아드렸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타점 나왔을 때 딱 진입해서 그 다음에 이날 이제 먹고 나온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저가 매수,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랑 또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들 또 잘 공략을 해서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도 타점이 나오면 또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방법으로 정말 많은 수익들을 챙겨왔는데, 자, 그러면 제가 급등 나오는 종목들을 또 어떻게 잡아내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은 우리가 또 어떻게 같이 매매를 해볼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다 알려드려 볼게요. 자, 이 종목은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죠. 그런데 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거 이날 있잖아요. 이날이 보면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 날 이 급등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제 타점이 나왔다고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유일로보틱스 이월 십칠일 날 제가 또 이때 내일 주가 대폭등한다, 우리가 여기서는 반드시 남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종목이 내일 주가가 대폭등할지 떨어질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이 급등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 내일 올라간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은 이거 다음날 상한가 갔다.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이거 이틀 만에 한 오륙십 퍼센트 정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수익을 함께 챙겨갔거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보면은 이거는 이제 전진건설 로봇이란 종목인데요. 얘도 잘 보면은 이 급등 신호 뜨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는데 이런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이 결국에는 진짜 세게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제 영상을 언제 올려드렸냐면요. 자, 전진건설 로봇 시월 팔일 날 초대형 호재가 발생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지금부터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이 본격적인 상승이 지금부터 나오는지 아니면 나중에 나오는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냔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그때 급등 신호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날짜 한번 잘 보세요. 자, 시월 팔일이죠. 자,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의 차트를 보면은 이거 이제 상장하고 나서 하락 추세 이어오다가 하락 추세 끊어내면서 이 수급 들어오는 급등 신호 있죠. 이게 딱 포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날짜가 이제 시월 칠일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다음날 이거 영상을 올려드렸던 건데, 자, 보시면 이때 시월 팔일 날 가격이 한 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됐어요. 종가가 만 육천오백 원 정도였는데 이거 이 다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쭉 한번 옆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시면은 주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이거 보시면 칠만 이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지금 와서 보니까 여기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주가가 한 삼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중간중간에 이런 신호들이 나왔을 때 제가 또 알려드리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신호들이 이제 올라가기 전에 수급을 포착해내는 거니까 이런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들 이외에도 지금도 이런 신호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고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급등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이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제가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십수년간 주식을 하면서 제 노하우가 다 담겨있는 그런 지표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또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고 같이 또 매매를 해봐야 되니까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만 오천오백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삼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추천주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팔월 십삼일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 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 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백팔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백칠십오 퍼센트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사만 천칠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구월 십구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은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